사오면은 막 이런 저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. 누런봉투 그거는 기억나네. 아버지가 들어오면서 뭐 샌베이 같은 과자 그런 거 사오시고 닭도 뭐 시장 닭 같은 거.
그래 그래 그래. 그치. 근데 이거는 예전에는 전기구이 통닭도 항상 이렇게 누런 봉투가 있어. 이렇게 비닐끈이 달린 누런 봉투야. 거기에 전기구이 통닭이라고 써 있어.
어.
그리고 닭이 딱 그려져 있지. 그걸 들고 가는 거야. 왜냐면 그 안에 예전에는 비닐 같은 게 좀 시원찮으니까 기름이 새 좀. 그럼 이제 이게 누런 게 약간 기름에 젖지. 닭 기름에. 근데 그게 또 나름의 또 추억이라면 추억이고 또 맛이라면 맛인 거지. 그래서
근데 그걸 똑같은 걸 먹으면 지금 먹으면 맛있을까요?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약간 느낌이 뭐냐면은 삼계탕을 하면 마늘을 통마늘 안에 넣잖아.
에, 에.
근데 그렇게 만든 전기구이 통닭인 거야. 그러니까 삼계탕을 하듯 만든 전기구이 통닭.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건 거의 없거든요. 막 통마늘을 넣고 돌리는 전기구이 통닭은 나는 거기서 먹어보는 게 서울에서도 별로 못 본 것 같아 거의.
없죠. 왜 없지?
그래서 그 유달리 거기서만 있었던 이유는 뭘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이것도 KFC에 가서 우리가 맨날 치킨을 사 먹는데
저도 좋아해요, KFC.
근데 재밌는 건 이걸 써놨었어. 그래서 마늘통닭과 KFC라고 써놨는데 메모를 한 줄을 적어놓은 거야.
음,
근데 뭐지? 이런 생각을 했어 그냥. 그래서 이거 뭐지? 기억이 안 나네? 그리고 지웠어 내가.
어,
근데 재밌는 건 김정현이랑 나랑 지난주에 언제야? 목요일 날이었나? 금요일 날, 목요일 날인가? 가서 KFC 가갖고 정말로 징거버거랑 치킨을 먹었어.
음,
그냥 문득 생각이 난 거야. 어? 맞아. 그래서 쓴 거지. 그래서 뭐 거기서 갑자기 치킨 먹다 말고 마늘통닭 KFC 큰이모부 포항 이렇게 써놓고 집에 와서 다시 딱 쓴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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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되게 웃긴 거지. 그때는 적어놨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기억이 안 났어. 이거 왜 적어놓은 거지? 이러면서. 근데 정말 치킨을 먹으니까 그게 생각이 난 거야. 그래서 쓴 거지. 집에 와서 이제 PC에서 바로 쳐서 올렸는데 그런 맛은 사실 요즘은 거의 느껴보지 못하고 서울에서도 거의 못 찾아봤기 때문에 그냥 전설 속에 있는 유니콘 같은 존재지. 그런 게 있었다더라. 뭐 그러면서.
어, 근데 그거 왜 그렇게 안 넣지? 전기구이집 많은데, 거기다 마늘 넣어가지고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?
그렇지. 그렇지. 근데 그렇게 시도를 해본 사람이 없는 것 같아.
그러니까.
근데 그렇게 하면 꽤, 나는 사실 닭 비린내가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. 특히 물에 끓인 닭은 잘 안 먹어. 근데 그렇게 하면 정말 비린내가 거의 없어지더라고. 되게 신기하게 마늘이 워낙 강하잖아. 향이나 이런 게. 그게 쫙 빨아들이나 봐. 그러면서 약간 비린내도 빨아들이지만 마늘 자체가 나는 깜짝 놀란 게 마늘의 그 당도가 Brix로 따지면 과일들보다 훨씬 높더라고 그게. 평균 19에서 20 정도가 나온대 Brix로. 그러니까 엄청 단 거야 마늘이. 근데 우리는 그 알리신이라고 하는 매운맛만 먼저 느끼니까 단 줄 모르는 거야.
음.
근데 구워버리면 매운맛이 싹 없어지잖아. 그러니까 되게 달달한 게 올라오더라고. 그래서 와, 마늘이 이렇게 달짝지근하면서 그리고 닭기름이랑 합쳐지면 이게 약간 구수하면서도 약간 그치, 느끼함이 줄어들면서 구수한 맛이 나잖아. 근데 달달하고 구수하니까 와, 되게 맛있었는데 라는 생각을 해본 거지. 그래서 어릴 때 나는 많이 못 먹어갖고 되게 말랐었거든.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 이제.